그리고 이렇게 만들어진 자본재는 훨씬 더 높은 생산성을 가져다 주죠. 자본재를 사용한다는 것은 과거에 그 자본재를 만들기 위해 투입했던 노동, 자연, 시간의 도움을 받아 현재의 생산을 하는 것과 같습니다. 당연히 생산성은 높아질 수밖에 없고 자본이 없었을 때보다 훨씬 적은 시간으로 결과물을 만들어낼 수 있게 됩니다. 결국 더 긴 생산 과정을 거쳐 자본을 만든 덕분에 역설적으로 인간의 시간을 절약하게 되는 셈입니다. 이에 대해 미제스는 이렇게 표현했는데요. 자본재 없이 생산하는 것과 자본재의 도움을 받아 생산하는 것의 차이는 바로 시간이다. 자본재를 가진 사람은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한 가지 큰 이점을 누리는데 바로 자신의 최종 목표에 시간적으로 더 가까이 가 있다는 사실이다. 여기서 헷갈리면 안 되는 것이 있습니다. 자본을 먼저 축적한 뒤에 생산에 투입하면 당연히 전체 걸리는 시간이 늘어납니다. 하지만 자본이 한번 완성되고 나면 물건 하나하나를 생산하는 데 드는 시간이 드라마틱하게 줄어드는 것이죠. 다시 말해 전체 생산 과정이 길어지는 것과 최종 재화 하나를 만드는 시간이 짧아지는 것은 다른 이야기라는 점입니다. 자본재는 생산성만 높이는 것이 아닙니다. 자본재 없이는 아예 불가능했던 생산도 가능하게 하는데요. 낚시꾼이 맨손으로 물고기를 잡다가 낚싯대나 낚싯배를 쓰게 되면 잡는 양은 물론이고 이전에는 접근조차 못했던 깊은 물에 있는 물고기까지 잡을 수 있게 되는 것처럼요. 자본 축적이 없었다면 우리가 오늘날 당연하게 누리는 대부분의 것들은 세상에 존재하지 않았을 겁니다. 인간의 나약한 맨손으로만 만들어지는 것은 거의 없기 때문이죠. 맨손으로 낚시하는 것과 낚싯대, 작은 배 혹은 가장 큰 어선인 안넬리스 일레나호를 타고 낚시하는 것의 차이를 상상해 보세요. 똑같은 사람이 똑같은 하루를 쓴다고 가정해 봅시다. 맨손으로는 운이 좋아야 물고기 몇 마리를 잡겠지만 낚싯대를 쓰면 수십 마리, 배와 그물을 쓰면 수백 마리를 잡을 겁니다. 하지만 만약 당신이 안넬리스 일레나호의 선원이라면 어떨까요? 당신은 70여 명의 동료와 함께 하루에 약 350톤, 1인당 5톤의 물고기를 잡아 올립니다. 똑같은 사람이 똑같은 시간을 썼는데도 그가 어떤 자본을 활용하느냐에 따라 결과물은 물고기 한 마리가 될 수도 5톤이 될 수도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생산성의 격차는 결국 개인과 국가의 생활 수준 격차로 이어집니다. 맨손 낚시꾼과 안넬리스 일레나호의 선원 사이의 격차, 혹은 막대한 산업 자본을 가진 국가와 그렇지 않은 국가 사이의 격차처럼 말이죠. 이처럼 오늘날 우리의 현대적인 삶은 바로 이 생산성 향상 덕분에 가능한 것인데요. 아무 자본재 없이 모든 것을 맨손으로 해결해야 한다면 살아남는 것 자체가 몹시 고된 시련일 것입니다. 사냥이나 채집으로 당장 내일 먹을 식량을 구할 수 있을지도 불확실하고 손으로 지은 움막은 비바람에 금방 무너져 내릴 수도 있으니까요. 이런 환경에서 살아남기 위해서는 동물을 쫓거나 사냥하기 위해 돌멩이나 나뭇가지라도 들어야 할 겁니다. 그런데 바로 그 행위 자체가 가장 원시적인 형태의 자본을 사용하는 것인데요. 인간은 자신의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 필연적으로 도구, 자본을 사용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본은 악이다 라고 비난하는 사람들은 이 본질을 외면하고 있는 셈이죠. 일단 이런 원시적인 투자라도 성공해서 생산성이 높아지면 하루 식량을 구하는 일이 조금은 덜 힘들어집니다. 생존에 필요한 시간이 줄어들고 그 남는 시간에 더 나은 자본을 만드는 데 투자하여 생산성을 더욱 높이는 선순환이 시작되는 것이죠. 결론적으로 인간의 삶의 질을 높이는 가장 확실하고 중요한 방법은 노동의 생산성을 높여주는 자본재를 축적하는 것입니다. 물론 자본에 투자한다고 해서 무조건 생산성이 높아진다는 보장은 없습니다. 바로 여기에 좀 전에 언급한 자본 축적 과정의 리스크가 있는 것이죠. 만약 투자가 실패해서 쓸모없는 결과물이 나오면 그건 더 이상 자본으로 쓰이지 않고 버려질 것이고 그동안 아껴 쓴 자원들과 시간은 모두 허사가 됩니다. 사실 생각해보면 인류 역사상 낚시의 생산성을 높이려다 실패한 수많은 시도들은 모두 잊혀진 것입니다. 오직 성공한 것들만이 자본으로 남아 전해져 내려오는 것이죠. 즉, 자본이란 단순히 생산 과정을 길게 만든 결과물이 아니라 더 높은 생산성이라는 결과를 낳는데 성공한 투자의 산물인 것입니다. 결국 자본 축적은 인간을 굶주림으로부터 더 안전하게 지켜주는 역할을 합니다. 덕분에 오늘날 세계 인구 대부분은 하루 임금의 일부만으로도 충분한 음식을 살 수 있는 것이죠. 만약 현대적인 자본이 없다면 하루 종일 일한 결과물이 고작 하루 생존에 필요한 양과 비슷해서 매일이 불안하고 위태로울 겁니다. 오늘날 우리가 보는 극심한 빈곤은 바로 자본이 부족해서 사람들이 하루 벌어 하루 먹고 살아야 하는 곳에만 존재하는 것이죠. 빈곤은 자본의 부족이다 라고 생각해도 틀리지 않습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하는 일을 아무런 자본 없이 수행한다고 상상해 보세요. 생산성이 얼마나 달라질까요? 농부가 트랙터나 삽 없이 맨손으로 농사를 짓고 택시 기사가 자동차 없이 승객을 옮기는 모습을 떠올려 보면 쉽게 알 수 있을 겁니다.
자본은 비싸다. 조지 오웰의 책 파리와 런던의 밑바닥 생활 에는 자본의 가치를 잘 보여주는 문학적인 예시가 등장합니다. 오웰은 1920년대와 30년대 유럽의 두 대도시에서 가난한 노동자들과 함께 생활하며 그들의 삶을 직접 겪었죠. 그가 빈곤 속에서 발견한 가장 통찰력 있는 사실 중 하나는 바로 가난한 사람들에게는 모든 것이 비싸다는 점이었습니다. 생각해보면 간단합니다. 생존에 필요한 모든 것을 갖춘 집에 사는 부자는 하루하루 살아가는 것을 당연하게 여기지만 당장 가진 것 없는 사람에게는 생존 자체가 힘겨운 투쟁입니다. 주방이 없으니 매 끼니를 비싸게 사 먹어야 하고 차가 없으니 이동하는데 엄청난 시간을 길 위에 쏟아야 합니다. 옷장이 없어서 괜찮은 일자리를 구하려고 해도 깔끔한 옷 한 벌 마련하는 것부터가 큰 비용이죠. 이처럼 수많은 것들이 자본을 소유함으로써 훨씬 저렴해집니다. 반대로 말하면 자본의 부족이야말로 빈곤이라는 덫에서 헤어나오기 힘든 가장 큰 이유인 셈입니다. 자본이 부족하면 생산성이 낮고 생산성이 낮으니 저축은커녕 자본에 투자할 소득도 거의 남지 않는 악순환이 반복되죠. 이 굴레를 벗어나려면 이미 빠듯한 소비를 더 줄여야만 하는데 당장의 생존이 위태로운 상황에서는 거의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전 세계의 수많은 가난한 사람들이 바로 이 빈곤의 덫에서 벗어나기 위해 발버둥쳐 왔습니다. 그런데도 주류 언론이나 학계를 보면 자본이나 자본 축적, 그리고 특히 기업가나 자본가를 부정적으로 묘사하는 경우를 흔하게 볼 수 있습니다.
근본적인 불평등을 내재하고 있는 체제, 자본주의.
자본주의 시스템이 한국에 와서 과연 우리가 이 함께 잘 사는 사회를 이루는데 기여했는가?
돈이 최고의 가치를 가지는 자본주의 세상.
하지만 우리 뇌는 자본주의가 만든 불평등을 본능적으로 역겨워하고 혐오합니다.
자본주의가 이제 소위 말해서 빈익빈 부익부의 성향이 있다, 이런 게 이제
자본은 노동을 착취하는 수단이고 자본가는 사회의 나머지 사람들에 비해 불공정한 특혜를 누리는 사람처럼 framing 되는데요. 하지만 자본을 소유하는 데 따르는 진짜 비용과 책임에 대해서는 아무 얘기도 하지 않습니다. 자본가가 되려면 먼저 생산하고 가치를 창출해서 돈을 벌어야 합니다. 그 다음엔 생산한 것보다 적게 소비해야 합니다. 번 것을 쓰지 않고 저축해야 하죠. 그리고 실패할지도 모르는 자본자의 생산 과정에 자신의 돈을 태워야 하고 자본재가 잘 완성된 이후에도 그 가치를 잘 유지하고 수익을 낼 수 있도록 잘 돌보고 관리해야 합니다. 착취의 결과라고 묘사되는 자본의 뒤에는 이렇게나 다양한 비용과 고통, 리스크가 숨어 있는 것입니다.
지금의 만족을 나중으로 미루는 고통. 자본 축적의 가장 큰 비용은 그 과정이 비싸고 불확실하다는 점입니다. 당장의 소비를 포기하고 미래에나 돌아올, 어쩌면 아예 돌아오지 않을지도 모르는 무언가에 투자해야 하기 때문이죠. 즉, 끊임없이 현재의 만족을 뒤로 미뤄야 합니다. 자본자의 구축을 위해 포기해야 하는 것, 즉 자본의 기회비용은 지금 당장 누릴 수 있었던 소비인 셈이죠. 사실 자본을 가진 사람은 언제든 그것을 팔아서 당장의 소비재와 바꿀 수 있습니다. 낚시꾼이 낚싯대를 완성한 순간을 떠올려 보죠. 그는 열심히 만든 그 낚싯대를 넘기는 대가로 꽤 많은 물고기를 지불하겠다는 사람을 찾을 수 있을 겁니다. 하지만 낚싯대가 주는 높은 생산성을 계속 누리기 위해서 그는 매일매일 많은 물고기를 받고 낚싯대를 넘길 유혹을 거부해야만 합니다. 세상의 모든 생산적인 기계나 설비도 마찬가지입니다. 소유자는 언제든 그것을 팔아치우고 당장의 화려한 즐거움, 예를 들어 호화로운 파티를 즐기고 페라리, 람보르기니 등의 스포츠카를 사는 호사를 누릴 수도 있지만 그런 유혹을 참고 앞으로 수십 년간 꾸준히 소득을 가져다 줄 자본을 유지하는 쪽을 선택하는 것이죠. 여기서 시간 선호 이야기가 또 등장합니다. 자본 축적이 일어나려면 시간 선호가 낮아야 합니다. 다시 말해 미래를 현재보다 우선시해야만 현재의 희생을 감수하고 미래를 대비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자본가는 노동자의 피를 빠는 기생충이라고 비난하는 목소리를 들을 때 바로 이 점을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미래의 보상을 위해 현재의 소비를 희생하는 자본가나 미래의 보상, 월급을 위해 오늘의 여가를 희생하는 노동자는 경제학적으로 볼 때 본질적으로 같기 때문입니다. 마르크스주의나 케인스주의 경제학은 시간 선호의 개념, 그리고 그것이 자본 축적에 미치는 영향을 제대로 다뤄본 적이 없습니다. 그들은 또한 기회비용의 개념을 제대로 이해하고 있다는 증거를 보여주지 못했는데 그들의 정책 제안들을 보면 더욱 극명히 드러납니다. 그들 눈에는 이 세상이 희소성이 존재하지 않는 풍요로운 무한의 세상, 혹은 선택에 따른 대가, 기회비용, 고통이 존재하지 않는 마치 에덴 동산을 가정한 것처럼 보이죠. 희소성과 기회비용을 이해하지 못하면 자본 축적의 어려움과 중요성 또한 결코 이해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이 점이 바로 왜 사회주의 정부들이 사회 전체의 자본을 대규모로 파괴하는 길로 들어서는지에 대한 이유를 잘 설명해 줍니다.
자본의 파괴는 한순간이다. 앞서 살펴봤듯이 자본을 쌓아 올리는 것은 비싸고 불확실합니다. 하지만 파괴하는 것은 너무나도 쉽죠. 자본은 살아있는 생명체와 같아서 잘 유지되기 위해서는 외부 환경으로부터 끊임없이 무언가를 투입받고 또 결과물을 내놓아야만 하죠. 이때 자본이 살아가는 환경이 바로 시장이며 가장 중요한 인풋은 가격이라는 신호입니다. 왜냐하면 자본가 입장에서 자본을 어디에 써야 하는지, 기업가 입장에서는 무엇을 어떻게 생산해야 하는지를 알기 위해서는 가격이라는 신호가 반드시 나침반 역할을 해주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만약 자유로운 시장이 아닌 통제적인 환경에서 이 가격 신호가 조작되거나 왜곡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자본가나 기업가는 자원을 어디에 어떻게 써야 할지 알 수 없게 되거나 잘못된 판단을 내리게 되고, 이는 곧 자원의 잘못된 배분, 낭비, 그리고 결국 자본의 총량 감소, 파괴로까지 이어집니다. 기계를 쓰지 않고 제대로 관리하지 않으면 녹슬고 망가지는 것과 같은 이치죠. 잘 돌아가는 생산 과정을 한번 멈추는 것은 반도체 공장을 셧다운 시키는 것을 상상해보면 알 수 있듯이 복구하는 데에 아주 많은 비용이 드는, 때로는 영영 돌이킬 수 없는 손상을 입히기도 합니다. 낚시꾼이 배 한 척을 만드는 데는 수많은 시간이 걸리지만 그 배가 조종불능 상태가 되어 바위에 부딪혀 산산조각 나는 데는 단 몇 초면 충분한 것처럼요. 자본은 닳아 없어진다. 또한 자본은 시간이 지남에 따라 닳아 없어지거나 그 가치가 떨어지는 감가상각의 속성을 가집니다. 즉, 자본은 영원하지 않습니다. 계속 사용하고 시간이 흐르면 일상적인 마모만으로도 자본은 타격을 입습니다. 따라서 생산자들은 한번 자본에 투자했다고 해서 그것이 영원히 똑같은 생산성을 유지하며 물건을 만들어낼 것이라고 기대할 수 없습니다. 자본의 생산성은 사용함에 따라 계속해서 떨어지기 마련이고 기존의 생산성 수준을 유지하는 것만으로도 끊임없는 노력과 지출, 투자가 필요합니다. 자본은 반드시 불확실성, 리스크를 동반한다. 자본 축적은 본질적으로 위험하고 불확실합니다. 위에서 이야기한 마모나 파괴의 위험 외에도 애써 만든 자본이 원하는 만큼의 결과물을 내는데 실패할 이유는 셀 수 없이 많습니다.